여러분들 많이 기다렸죠? 네, 저도 개인적으로 팬이에요. 저도 이렇게 눌렀어요. 네네. 바로 모셔보도록 하죠. 특히나 예전에 방송에서 님의 등불 부를 때 나 울었잖아. 네, 오늘은 물론 안 부를 수도 있지만, 네, 한번 모셔볼게요. 모신다는 말이 어울릴까 모르겠어요. 나 이대로만 자랐으면 좋겠어요. 변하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대한민국 최고의 트롯 아이돌 슈퍼스타 <laughs> 다현 양을 모십니다. 박수를 받으세요.
꽃처녀. 안녕하십니까, 김다현입니다. 왔어요 꽃처녀가 꼭꼭꼭꼭꼭 처녀가 찾아왔어요. 꼭꼭꼭꼭꼭 처녀가 날아왔어요. 어머니 아버님께 인사드리옵니다. 이 노래 주시면 박수 세 번 짝짝짝 살랑살랑 살랑살랑 꽃처녀가 왔어요. 무지개 핀 옷을 입고 인사드리려고 왔어요. 팔랑팔랑 팔랑팔랑 꽃처녀가 왔어요. 엄마 아빠 보고 싶어 빨리 왔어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꽃처녀 왔어요 꽃처녀가 꼭꼭꼭꼭꼭 처녀가 찾아왔어요. 꼭꼭꼭꼭꼭 처녀가 날아왔어요. 이렇게 좋은 날에 그대 손 꼭 잡고 어디든 떠나가요. 산과 들과 바다로 살랑살랑 살랑살랑 꽃처녀가 왔어요. 무지개 핀 옷을 입고 인사드리려고 왔어요. 팔랑팔랑 팔랑팔랑 꽃처녀가 왔어요. 엄마 아빠 보고 싶어 빨리 왔어요. 왔어요. 노래 끝나가요. 너무 아쉬운 마요. 한 번 더 부를 여러분께 바칩니다. 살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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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처녀 왔어요. 무지개 핀 옷을 입고 인사드리려고 왔어요. 팔랑팔랑 팔랑팔랑 꽃처녀 왔어요. 엄마 아빠 보고 싶어 빨리 왔어요. 언니 오빠 보고 싶어 빨리 왔어요. 꽃처녀. 감사합니다. 김다현. <laughs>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 우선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가수 김다현입니다. 네, 어, 저기 뒤쪽에도 굉장히 많이 오신 것 같은데요. 우리 당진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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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진천 시민이요? 아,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고맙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안 더우세요? 더우시죠? 어떡해요? 아니, 오늘 추석 연휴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어, <laughs> 김다현 <laughs> 고맙습니다. 어, 우선 우리 오늘 석무 면민 음악축제를 정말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어, 저희 박수 함성 먼저 지르고 시작할까요? 석무 면민 음악축제 대박나라고 다같이 박수 함성! 여러분, 장고항 물고기들이 깜짝 놀랄 정도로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laughs> 자, 한 번 더, 더 크게 준비하시고 박수 함성! 와, 대단하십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 곡 끝날 때마다 요 정도로는 함성을 보내주셔야 힘이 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저는 어, 아까 예, 대한민국의 딸 예, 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아, 고맙습니다. <laughs> 사실 그 지원이 언니가 아까 앞에 또 물을 뿌리고 가셨잖아요. 저는 여러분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열심히 여러분들을 위해서 노래는 부르고 가겠습니다. 저와 함께 즐겨주시겠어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함께 놀아보겠습니다. 야놀자 음악 주세요!
예,
야
파리 마마. 다 같이 신나게 즐겨보자고.
야 놀자 놀자 야 놀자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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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둘이 야 놀자 놀자 야 놀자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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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놀 거야. 춤추고 싶은 사람 손 들어. 나처럼 흔들 사람 흔들어. 왼쪽 사람도 오른쪽 사람도 한바탕 팍 빠지게 놀자고. 충청도 전라도를 찍고서 경상도 강원도 가자. 산으로 바다로 강으로 팔도로 자꾸 웃음만 나와. 여행을 떠나자. 전국 방방곡곡 달려보자고. 볼거리 먹거리 찾아 인증샷 찍으러 출발. 야 놀자 놀자 야 놀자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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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둘이 야 놀자 놀자 야 놀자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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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놀 거야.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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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놀 거야. 더 놀고 싶은 사람 손 들어. 나처럼 흔들 사람 흔들어. 밤이 새도록 날이 새도록 한바탕 턱 빠지게 놀자고. 충청도 전라도를 찍고서 경상도 강원도 가자. 산으로 바다로 강으로 팔도로 대한민국 최고야. 여행을 떠나자. 전국 방방곡곡 달려보자고. 볼거리 먹거리 찾아 인증샷 찍으러 출발. 야 놀자 놀자 야 놀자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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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모두 야 놀자 놀자 야 놀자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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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놀 거야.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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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놀 거야. 야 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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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종일 놀 거야. 야 놀자. 감사합니다. 김다현, 김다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흥이 조금 나시나요? 사실 제가 하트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래서 제 곡 중에 하트뿅이라고 하트뿅 하트뿅 뿅뿅뿅 쏩니다 내 사랑을 뿅뿅뿅 이런 노래가 있는데 그만큼 하트를 좋아해서 하트 노래도 만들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하트를 서로 주고받으면 어떨까 하는데 함께 해주시겠어요? 그러면은 석문 면민 어, 음악축제가 대박나라고 최고다 하시면 다같이 손머리로 하트! 야, 여러분 뒤에 다 보여요? 안 하시면 다 보여요? <laughs> 하트! 자, 그러면은 볼거리 많고 놀거리 많고 즐길거리 많은 당진시가 최고다 하시면 한 번 더 손머리로 하트! 그러면 여러분 이번에는 옆 사람 보시고 추석 잘 보내시라고 건강하시라고 옆 사람 보면서 손머리로 하트! 제 옆에 보세요 여러분. <laughs> 자, 반대 보시고 하트! <laughs> 어떻게 하트 서로 주고받으시니까 좋으신가요? 저도 좀 받고 싶은데 저를 티비가 아닌 실물로 보니까 여기 나오나요? 실물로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 티비보다 아주 조금 더 예쁘다시면 손머리로 하트! 고맙습니다. 저도 여기 오신 모든 분들 사랑합니다. 너무 이뻐서 기절! 기절하시면 안 돼요. <laughs> 기절까지는 하지 마시고. <laughs> 좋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다음 곡은 바닷가잖아요. 그래서 고래 관련된 노래를 조금 들려드릴까 하는데 현역가왕 보신 분 손 한번 들어봐 주세요.
왜 이렇게 많이 보셨어요? 잘하셨어요. <laughs> 거기서 신곡 미션 때 칭찬고래라는 곡을 불렀었는데요. 알고 계시나요? 좋습니다. 바로 들려드릴게요. 칭찬고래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어머나 또 늦었네. 가슴이 콩닥콩닥. 아침부터 엄마에게 혼날 생각에 심장이 두근두근 허둥지둥 돌아보니 내 방에 고래 한 마리. 까만 눈이 너무나 귀여워서 칭찬을 해주었더니 고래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칭찬을 차차차 고래 고래 나도 춤을 춥니다. 고래와? 어머나 또 까먹었네. 가슴이 콩닥콩닥. 벌써부터 아빠에게 혼날 생각에 심장이 두근두근. 내 방에 웬 고래야. 허공을 헤엄치네. 커다란 그 덩치에도 염천해 칭찬을 해주었더니 따뜻한 소리 듣고 싶죠. 가끔은 부족하더라도 우리 모두 인정받고 싶어해요. 오늘의 나를 사랑해주면 더 나은 내일을 살 수 있죠. 우리 모두 사랑받고 싶어해요. 고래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칭찬을 차차차 고래 고래 나도 춤을 신차를 착착착.
감사합니다. 뭐라고요, 여러분? 다 같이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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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 앵콜 안 해주실까봐 걱정을 조금 했는데 이렇게 앵콜을 해주셔서 제가 앵콜곡을 한 곡 더, 저도 사랑합니다. <laughs> 한 곡 더 부르고 가볼게요. 어, <laughs> 네? 두 번 앵콜 해주세요. 어머나, 어머나. <laughs> 자, 여러분 혹시 어, 어떻게 마지막 곡을 신나는 곡으로 들려드려도 될까요? 네, 어, 오늘 저랑 함께 하셨는데 즐거웠다 하시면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자, 이제 추석인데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라고 다 같이 마지막 손머리로 하트! 고맙습니다. 어, 여기 오신 분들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돌아가시는 길 조심히 돌아가시고 어, 안전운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추석 잘 보내세요. 마지막 곡 메들리 띄워드리고 인사드릴게요. 가수 김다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첫 번째 곡 서울 대전 대구부터 아시는 분들 함께 불러주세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찍고
내 님은 어디 있나? 서울에 있나 대전에 있나 대구에 있나 부산에 있나. 나 홀로 남겨두고 어디로 갔나. 봄이 오면 돌아온다던 그 사람인데 아무리 기다려도 소식이 없어. 그리움에 눈물이 맺혀 어느새 글써 그님을 만나러 서울 대전 대구 부산 찾아봤지만 아무데도 가는 곳이 없더라. 헛수고더라. 나는 그냥 주저앉아 울고 말았네.
자, 여러분 두 번째 곡 평행선 아시는 분 함께 불러주세요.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만날 수 없는가. 깜깜한 미로를 헤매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평행선을 걷고 있네. 좋다. 자, 이쪽 즐거우신 분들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자, 이쪽도 즐거우신 분들 박수와 함성. 자, 마지막으로 다 같이 박수와 함성. 좋다. 하나, 둘, 셋, 넷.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수 없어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와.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희미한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한 사람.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리.
감사합니다. 추석 잘 보내세요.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따라라라라. 왜 여기만 비가 왔냐?